심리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거지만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서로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애착 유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사랑 스타일, 친구 관계, 학교 생활, 사회 생활 뿐만 아니라 운영자의 위치 또는 부모의 위치 등 애착 유형에 따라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애착 스타일은 어린 시절 부모 또는 1차 보호자의 경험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환경을 통해 애착 유형을 개발하기 시작하죠. 여러 사람과 일하는 방식과 문제 또는 장애물을 만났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 애착 유형에 따라 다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편안하게 해결하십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불안하고 초조하게 대응하십니까? 아니면 도망치듯 회피하십니까? 우리는 애착 유형에 따라 다르게 반응을 나타냅니다. 심리학자 조한 볼비 애착 이론을 바탕으로 회피형 애착 유형, 안정 애착 유형, 불안정 애착 유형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안정적 애착 스타일입니다. 이들의 어릴 적을 보면 부모가 아이 욕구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주고 안정적으로 상호 사랑을 받으며 성장합니다. 사랑과 존중을 받으며 성장한 안정유형은 자존감이 높고 집착하거나 오해를 하거나 상대방에게 버림을 받을까봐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누군가와 데이트를 한다든가 학교생활, 직장생활, 더 나아가서 회사를 운영하는 CEO 위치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나 갈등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사소통의 달인으로서 문제가 생겼을 때에도 상대방과 다투거나 상처를 주거나 대화를 거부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비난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이에 따라 자기의 생각과 태도를 바꿀 수 있어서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간섭과 밀당을 하지 않는답니다. 안정애착 스타일은 감정이 일관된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 기복을 겪을 일이 많지 않고 짜증내는 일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안정형과 연애를 하게 된다든가 직장의 직원으로 일을 한다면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사랑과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최고의 애착 유형 스타일입니다.
두 번째는 회피형 애착 스타일입니다. 회피형 애착은 어린 시절 부모 또는 양육자가 자기 중심적이며 아이와 소통하려 하지 않고 자녀의 필요를 무시하고 자녀는 무시를 당하며 성장합니다. 자녀의 의견에 무관심하며 방치를 합니다. 회피형 애착 스타일은 항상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강한 욕구를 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은 부모에게 거부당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강제적인 부모 또는 양육자에 의해서 성장합니다. 감정 표현을 하는 것이 나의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회피형은 자신의 감정과 약한 부분, 상처 등을 다른 사람에게 숨기는 성향이 매우 크며 감정을 억누르고 표현하지 않으려고 하며 이것이 스스로를 보호한다고 생각하죠. 스스로 알아서 이를 처리하는 게 낫다고 판단합니다. 회피형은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약한 부분을 공개하는 것을 매우 불편해하고 감정적인 리액션을 많이 표현하는 사람들을 때론 무시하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 친밀감을 다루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방어 메커니즘이라고도 하는데요. 정서적 친밀감을 피하고 자신에 대해서 너무 많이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다른 사람 도움 없이 스스로 모든 것을 알아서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상대에게 다 마음을 열어둘 필요는 없지만 친구 및 사회관계에서 다른 사람에게 지나치게 거리두는 행동은 상대방으로부터 혼란스럽거나 불편함을 만들 수 있습니다. 회피형은 극단적인 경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와 맞지 않을 때라든가 나에게 실수를 했을 경우 아주 구체적이고 때론 엄격하고 확고한 스스로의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선을 긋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같이 보내는 시간을 제한하거나 공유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건강한 관계를 갖는 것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스스로의 경계가 너무 지나치면 상대방은 오해를 하며 멀어질 수 있습니다. 회피형은 어린 나이부터 스스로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매우 독립적이고 자기중심적이 됩니다. 독립적인 것은 매우 좋은 거지만 이 또한 자연스럽고 건강한 성장 과정에서 만들어져야 합니다. 신뢰를 받지 못하고 성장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신뢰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많습니다. 자신과 상대에게 비판적입니다. 회피적 애착 유형에서 벗어나고 싶습니까? 혼자 해결하기 매우 힘들지만 정말 회피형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문제 자체를 해결하려고만 포커스를 맞춰서는 안 됩니다. 사람과 사랑이 우선이 아니라 문제에만 집착해서 매달린 해결 방법은 매우 위험하고 해결되지 않을 뿐 아니라 문제가 더욱 악화됩니다.
필요한 것은 사람과 사랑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도망치지 말고 귀찮은 일에도 자신이 먼저 적극적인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로 인해 벌어진 일의 결과를 자신의 책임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인생을 자신의 결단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각오를 다져야 합니다. 주체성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회피형에서 벗어나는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애착관계를 만들면 물론 그것이 연인과의 사랑이든 가족과의 안정감이든 안정적 애착관계를 만들면 또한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세 번째는 불안한 애착 유형입니다. 불안한 유형은 어릴 적에 부모의 학대를 받으며 성장합니다. 학대를 받은 아이들은 정서적 지지를 얻기 위해 부모에게 다가가야 할지 안전을 위해 물러나야 할지 혼란스러워합니다. 이 때문에 갖게 되는 두려움, 공감 능력 저하, 질투심, 외로움을 갖고 있습니다. 불안형 애착 유형의 사람들은 다른 애착 유형의 사람들보다 애착 체계가 매우 예민합니다. 애착 체계란 뇌의 메커니즘으로 애착 대상의 관심과 안전을 관찰하고 감시하는 일을 책임지는 부분인데요. 불안형 애착 유형의 사람들은 이런 애착 체계가 매우 예민하기 때문에 상대방과의 관계를 위협하는 요소를 감지해내는 능력이 다른 유형보다 특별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지나치면 의심병, 의부증, 의처증의 상태가 되어지곤 하죠. 관계의 위험이 있다고 생각되는 경우 스트레스 호르몬이 체내에 축적되기 시작하면서 아드레날린이 돌진하기 시작하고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멀어지면 그들은 공황 상태에 빠지고 불안이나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형 애착 유형의 사람들은 사소한 전조에서도 금방 애착 체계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나의 파트너가 혹시 불안형 유형이라고 한다면 괜찮다고 안심시켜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불안형 애착 유형의 사람들에게만 존재하는 탁월한 직관 능력을 조금만 컨트롤할 수 있다면 오히려 강점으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결론을 내리기 전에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갖는다면 주변을 해석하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랑도 직장에서의 관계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급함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오해와 상처만 받고 관계가 끝나버리는 경우가 발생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